유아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Hello, hello, hello.
유아람입니다. 브금을 끄고 방송을 해야겠어요. 제가 진짜 딱 이십 분짜리 그 녹화를 해놨지만 브금을 켜놓고 있어서 저는 근데 잘 몰랐는데 브금 소리가 제 목소리를 다 덮었더라고요. 다시 해야 돼요. 아, 일단 브롤로는 제가 십삼 이게 로사로 해, 해요. 이게 왜 하드지? 아, 한 번 하면 무조건 하드로 바뀌는 건가? 음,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너무 슬프네요. 영상이 날아갔네요. 평소에 영상이 아주 잘 날아갔는데 이번엔 날아간 게 아니라 내 실수 때문에 내가 지워버렸어. 아, 불도 해도 되는 거였나? 불도 살짝 근접 캐릭터? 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가까이 가서 때리는 거거든요. 저 사람 완전 초보네. 나도 초보지만. 가서 자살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는데. 내가 이때까지 봤던 그 사람들이 잘하는 거였구나. 아. 아, 근데 마지막에 그거 일 퍼센트 나왔는데 때리지도 않고 도망만 다니다가 끝난 그 사람 완전 짜증이 치솟고 있습니다. 일 퍼센트 남아서 하드 끝나고 바로 뭐 다음 거 막 끝나고 자 이렇게 좋게 좋게 끝나려고 했는데, 아, 아니다. 하드 그거 깼으면은 영상 날아갔으니까 되게 처음 부분은 날아갔더라고요. 완전 제 목소리가. 그래가지고 지우려고 했는데 중간 좀 되니까 오프닝 부분엔 좀 괜찮다가 또 이제 완전히 목소리를 뒤덮어버려가지고 지워버렸어요. 아, 노멀은 깼는데, 아, 노멀 때 돌진 안 해가지고, 아, 이거 갑자기 왜 돌진하지? 아, 하드구나 막 이렇게 말했었는데 재밌었는데요. 편집하다가 알아버렸어요. 슬펐네요. 이십 분짜리는 못할 것 같고 십육 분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희 언니가 곧 돌아올 시간이거든요. 안 돼. 참고로 지금 저녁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아침 아니고요.
아, 잠시만. 하필 불이 남았어? 이렇게. 아니, 그래도 제가 초보긴 하지만 세 판 플레이 해봤어요. 아, 아니다, 네 판 플레이 해봤어요. 노멀 두 번, 하드 두 번. 그 정도면 이제 많이 한 거 아닙니까? 보세요. 한 대도 안 맞고 컨트롤을 했지만 맞았어요. 궁 쓰고, 아, 안 돼! 한 대 맞고 궁 써버렸어. 나 바보야. 피해, 피해. 도망가, 도망가. 바보 불어, 바보 불어. 응? 죄송합니다. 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야? 글로 가면 안 되지. 에이, 괜찮아. 뭐 여기서 공격하면 괜찮긴 한데 좀 작은 애들이 나오면은 대비할 수가 없는데. 한 대, 나 시작 나오자마자 죽어? 아니지. 이거 돌진하면 벽 있어도 무소용. 이거 가운데로 끌고 와야 돼요. 이렇게 때리면서 컨트롤하고 궁을 모아야 돼요. 그래야지 뭐 나중에 때릴 때 괜찮아. 으이, 나 잔챙이한테 막 다 맞은 거 아, 아, 아시는 분? 아니, 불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? 불 처음인가? 아, 이게 불이 뭔가 좋은 캐릭터인가요? 이 맵에서? 그래가지고 막 불을 하는데 불은 처음 쓰는 걸 데미지가 약한다고 하기에는 초보인데 나랑 비슷해. 도망가면서 플레이하는 그런. 어, 나 궁 썼어 모르고. 아, 나 바보? 손 풀어주고요. 네, 손 풀 것도 없이 죽겠네요. 잔챙이는 일단 죽인다. 오케이. 불 죽었지? 그래, 불이 죽었으면 그나마 다행이야. 그렇구나. 불이 죽었구나. 이거 피까지 찼으면 멘붕 진짜. 하드 다음이 있나? 완전 하드? 뭐야? 잔챙이한테 죽었어? 저 가만히 손 좀 풀게요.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. 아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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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저, 잠깐만. 불이 왜 풀피지? 왜 푸, 풀피지? 아, 이렇게 도망다녔구나. 돌진하면 무소용인데.
아, 돌진, 돌진해요, 돌진. 아니다. 쏴요, 쏴. 아, 저게 쏴는 표시구나. 몰랐네요. 공격할게요. 이거 공격한 세 개가 다 차있으면은 쉬운데 잔챙이한테 공을 또 쓰고. 아, 이거 깬다. 아, 진짜 깬다. 십육 퍼센트 남았다. 이거. 아니, 처음 무적일 때 이 얘를 공격해야지. 앞에 있는 잔챙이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한 방이면 끝나는 것들이 아니니까 잘했어. 아, 잘했지. 나보단 잘했지. 그래, 잘했지, 엄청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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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도망갈 수밖에 없어, 이건. 아, 안 돼. 얘 한 번도 못 치고 죽었어? 어이없네. 같이 싸우자. 같이. 때려, 때려. 바로 때려. 아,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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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보야! 도망가! 아, 이 퍼센트 남기고 또 죽어? 아니다. 얘 죽었으니까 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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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분이 부활하실 거야. 곧 나도 부활하고, 이렇게 되면은, 쉽지. 끝이지. 아니, 영 퍼센트인데? 깼어? 깼어! 깼어! 여러분 깼어요. 이거 인증샷. 오케이, 찍었어요. 하드 완료! 하드 깼어요. 어, 물론 고수분들은 한 번에 깨셨겠지만 도전 엑스퍼스트! 자, 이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제가 보스전만 하냐면요, 바로 다른 건 다 못하기 때문입니다. 역대 방송 중 제일 시끄러웠고요. 화난 보스가 되기 전, 화난 보스가 되기 전까지? 아, 이때까지! 이때까지는 그냥 기본 보스인데 화난 보스가 되면 완전 그 노멀 말고 그 하드보다 더 어려진다. 아, 그런 거군요. 그럼 지금부터 빨리 그거 때려야겠네요. 저도 근데 온 처음 하는 거 치곤 잘하지 않습, 못하지 않습니까? 처음 하는 거 치고 너무 못하지 않습니까? 아, 화난 보스가 되기 전까지, 아, 빨리, 빨리 죽여야 되는데. 저거 화난 보스가 되기 전까지 죽이는 건 좀 무리였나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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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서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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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<laughs> 안 되겠어. 아, 엑스트라가 화나, 엑스퍼트가 화난 보스 완전 세진 거 기본 보스에서 왜 안 치세요? 두 명 죽어가지고 겁먹었나 보네요. 네, 저도 그러면 도망갑니다. 맞아요. 근데 십이 초 남았어요. 화난 보스가 되기 전까지. 어떡할까요? 화난 보스가 되면은, 어, 제가 생각하기로 노멀보다 더 세질 것 같고, 아, 하드보다 더. 이거구나. 이거구나! 이거구나! 이거구나. 알약 먹으셨구나. 알약 먹으시면 안 되는데. 보통 그거 우리 그거 이제이 팀전으로 하는 거 그런 거 할 때 이런 거에서 때리면 그냥 공격할 때 피 달아요. 거의. 하, 알약 먹을 때 완전 세지거든요. 그래서 다섯 개 먹은 애랑 십삼 개 먹은 애랑 싸웠는데 다섯 개 먹은 애가 그 뭐 다이아 같은 걸 먹은 애가 이겼어요. 물약 먹고. 물론 캐릭터도 좋았지만 안 되는데 팀원 한 개 처치 엄청 큰데 한 대 맞고 이렇게 달기 있어? 있구나. 미안해. 너희는 화난 보스, 화난 보스가 생성해서 화나지 않아서 다행이다. 하하하. 패배. 역시 나는 안 되는 건가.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요번 브롤스타즈 영상은 딱 보스전만 하는 거군요. 하하하, 제가 보스전밖에 솔직히 못해서. 이게 진짜 두 번 낀 거예요. 이긴 적이 딱 일 등 한 적이 없어요. 어? 나 바보? You 바보? 어, 근데 똑같은 도전인 것 같은데요? 이름이 똑같진 않지만 이렇게 권투 선수 따다다 나오고 이렇게 한글분 저거 나오고 따다다 나 로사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구만 뭐. 저렇게 도망다니면서 플레이하는 사람은 없었는데. 면역일 때 잔챙이 죽이면 안 된다고 제가 말했는데 내가 죽이네요. 아, 저번 영상에서 그랬나? 날라간 영상? 날라간 영상 솔직히 두 개예요. 한 개는 날라갔고 한 개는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브금 때문에. 그래서 브금 껐죠. 한 명 죽고 다 몰살당한 거 기억하십니까? 한 명 죽고 다 몰살당한 거 기억하십니까?
궁 썼을까요? 궁 써야 됐었나 솔직히? 아닌데 궁 안 써도 그건 됐었잖아. 음. 기분이가 매우 안 좋군요. 면역이잖아요? 바로 때린다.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궁 쓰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때리다가 궁 끝났어요. 죄송합니다. 덤벼서 죄송한데요. 왜 이렇게 빨라요? 빠른 건 반칙이지. 도망가기 어딨어. 손 풀고 있었잖아. 도망가는 거 있어? 너 때문에 나 죽었잖아. 면역됐으면서 가만히 있는 게 말이 돼? 뭐하니? 잠, 잠수? 잠수? 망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십오 분 되면 다 끌 거라서 아, 마지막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솔로로 이거 까도록 할게요. 플레이. 제가 이거 했을 때 숨고 하면은 진짜 일 등 한 적도 있고 이 등 한 적도 많거든요. 근데 그거는 비매너 플레이. 그래서 도망 다닐 겁니다. <laughs> 먹는 게 안 되니까 도망 다녀야죠. 이게 이, 이긴 게 그냥 안 숨고 안 도망 다니고 이긴 적이 있거든요. 그때는 상자를 먹, 먹, 먹지 않고 일단 사람을 죽였어요. 상자를 먹은. 왜지? 내가 왜 상자를 먹은 사람을 죽였지? 생각해보니까 이유는 간단하더라고요. 그렇게 해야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네요. 근데 죽었네요. 이렇게 죽을 걸 생각하진 못했는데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죠. 그러면 이제 다시 플레이, 다시 플레이, 다시 플레이. 아, 아, 나 그냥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. 역시 이런 게임은 맞지 않나 보네요. 헛. 아, 진짜 숨어서 한번 있을까요? 언제까지 살아남나? 진짜로. 숨어서. 처음부터 끝까지. 여기 딱 붙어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?
가까이 안 오면 지나가더라고요, 이게. 가까이 오면 죽이는데. 그래서 한번 숨어서 있도록 하겠습니다. 돈도르돈도돈도돈도르돈. 발 살짝 튀어나온 그거 보여드릴게요. 발 살짝 튀어나왔는데 죽었잖아. 아이씨, 못 덤비네. 아, 아, 솔직히 몇 방이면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뭐 트로피 얻고 끝났으니까 이득? 자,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! 유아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음. 음, 음. 유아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